나에게 생명사랑 청년 모임은
흔들리지 않는 뿌리라고 생각합니다.
꺼내 먹는 것이다.
옹달샘, 불씨.
사랑입니다. 저희 청년들 한 명 한 명도 사랑이고요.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이 시간도 사랑이고 또 저희 나눔 안에서 나누는 이 이야기들도 사랑이기 때문에 네, 저는 이 가생청무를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.
쉬러 이렇게 좋은 숲속 안에 이제 쉬러 잠깐 와서 이렇게 먹고 다시 그 힘으로 살아가는 그런 느낌? 제가 이제 활활 다시 탈 수 있게 뭔가 신앙을 이렇게 태운다 그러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약간 조금씩 꺼져갈 때 다시 또 불씨 하나 이렇게 주고 또 꺼져갈 때 불씨 하나 주고 그런 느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생청무 회장을 맡고 있는 이루니 까리따스라고 합니다. 저희 모임은 이천십육 년 삼월에 처음 만들어졌는데요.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 전국 프로라이프 캠프를 간 적이 있어요. 이제 거기서 생명에 관련된 청년들 모임이 있었는데 저희 수원교구만 이제 청년 생명 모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 해에 최병조 신부님, 그 당시에 사회복음화 국장 신부님이었던 최병조 신부님이랑 같이 가생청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
어, 참여한 거는 한 육, 칠 년 전부터 참여를 하게 됐고요. 이제 같이 활동하던 형제님의 권유로 들어오게 됐는데 어느새 이렇게 칠 년째 이 모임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이 모임은 그냥 되게 이렇게 잔잔한 것 같아요. 잔잔하게 오래오래 그리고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좋고, 왜 가늘고 길게라는 말이 있잖아요. 네, 그런 모임이에요. 네. <laughs>
사랑을 하고 싶은 청년들이나 혹은 결혼을 앞둔 청년, 그 다음에 아이를 준비하고 있는 기혼 청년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음, 제가 결혼을 하고 얼마 안 있다가 에미 모임을 나간 적이 있는데 제 단기적인 캠프였어요. 근데 그 캠프에서 나눴던 내용들이 사실 지난 팔 년 동안 저희가 같이 나눴던 내용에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캠프를 가는 것도 좋지만 저희 모임과 함께 해서 더 풍족하고 은총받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자기 자신을 좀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청년들한테 본인을 좀 더 알고 주님이 어떤 부분으로 저희를 사랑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모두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.
뭐 유튜브나 쇼츠, 인스타그램, 에스엔에스 재밌는 게 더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책을 많이 안 읽어요. 저 또한 그랬고, 근데 이제 어찌됐든 이 모임을 위해서 책을 읽잖아요. 그래서 그 독서를 할 수 있다는 그 부분에서 그 점이 되게 좋고, 어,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제 독서할래? 하고 제가 권유를 해요. 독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거에 이 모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급변하는 시대에 생명이라는 기본적인 것들, 뭔가 기본권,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사랑에 대한 가치를 대화를 통해서 제가 깨달아갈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필요한 것 같아요.
지금 발제에서 보이는 그 공동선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 사람의 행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저도 뭐가 되게 부유해서 그 사람도 되게 부유해서 나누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모두가 아, 행복할 수 있다면은 그렇게 나누는 삶을 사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공동선의 삶이 마음에 좀 와닿았습니다.
서로의 상충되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서로 공감을 해줘, 해줘야 이게 인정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게 공감이 안 되는 순간 인정하는 삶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문구 중에서 공감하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은 할 줄 알아야 한다. 적극적 공감은 불가능할지라도 수용적 공감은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. 이 문구가 제일 인상적이었고요.
사실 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몸으로 배운 경험이었어요. 그래서 내가 비록 이제서야 깨달았지만 그러니까 조금 몸이 약하고 약자인 이웃들을 많이 사랑해야겠다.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그들을 사랑하고 배려해주는 게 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성화의 길이 아닐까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한 주였습니다.
그러면은 사랑하는 임과 같이 있으면 자기를 잃어버리는 것쯤 어려운 일이 아니니? 한결같은 생각은 어떻게 하면 그 임을 더욱 기쁘게 해드릴지, 무엇을 어떻게 해야만 당신께 대한 사랑을 드러낼지 오직 여기에만 있는 법. 기도란 결국 하느님을 사랑을 위한 것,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. 근데 이 구절 되게 와닿았어요. 그냥 진실된 마음으로 내가 진짜 온 마음을 다 쏟아서 사랑하면은 그냥 그것밖에 안 보이잖아요, 사실. 그 순간에 다른 것들이 다 보이지 않고 거기에 집중해서 사랑할 수 있는 건데, 과연 내가 그렇게 정말 열정을 다해서 사랑하고 있나.
이 문구 안에서 이 성화라는 단어 자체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 싶은데, 이 성화, 이제 가톨릭 안에서의 성화가 가톨릭 성도가 이제 신앙적으로 점점 더 거룩해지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제 성화라고 하는데,
근데 반면에 약간 힘들 때도 있어요. 진짜 약간 아, 나 여기서 뭐 하고 있지? 약간 근데 이, 이, 이 말이 되게 방금 얘기하면서 그게 딱 떠올랐어요.
음.
나를 잊어버리는 것쯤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. 사랑하는 아기랑 있으면. 그래서 어, 어 약간 울컥하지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어, 울리려고 한 거 아닌데. <laughs> 어, 되게 공감받는 것 같아서. 저번에는 이렇게 모이지 못하고 줌이라는 화상 공간 안에서 모여서 토론을 했는데 그때 어, 처음에 다 원래는 청년으로 다 만났었거든요. 결혼도 하기 전인 상태에서 만났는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다들 이제 아기를 안고 <laughs> 저도 이제 태어난 지 이제 백오십 일 정도 된 아기가 있어요. 그래서 아기를 안고 다들 아기를 한 명씩 안고 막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아, 정말 생명 모임이다. <laughs>
팔 년 동안 이어져 왔다는 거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게 된 거는 지도 신부님의 관심도 있었고요. 그다음에 청년들이 정말 생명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껴왔기에 저희가 모임이 팔 년 동안 지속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눔을 다 하고 나면 이 마음이 좀 충만해지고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저희 모임을 하는 청년들도 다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내 마음을 좀 깨끗하게 만들고 또 따뜻하게 만들고, 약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 생활하면 너무 힘들고 지치는데 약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내 모임을 좋아하고 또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지금 현 시대가 되게 아픈 시대라고 생각이 들어요. 생명 경시 문화가 만연한 이 시대 속에서 어, 저희 생명사랑 청년 모임은 그 생명 수호를 하기 위해서 모인 청년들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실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게 되게 작은, 어떻게 보면 어떤 변화도 이끌어내지 않을 것 같지만 작은 불씨가 되어서 하나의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네, 그런 힘이 되길 바라면서 네, 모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.
사랑합니다.
행복합니다.
네.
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행복합니다.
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행복합니다.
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행복합니다.
행복합니다.